어휴, 세상에 가족을 살해한 끔찍한 범죄로 영장실질심사를 받기 위해 법원에 나타난 한 남자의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아, 진짜 이런 뉴스 보면 마음이 너무 아프죠? 그런데 말입니다. 이런 끔찍한 사건의 배경에는 대체 어떤 사연들이 숨어 있을까요? 오늘 저희는 이 남자가 영장실질심사를 받기 위해 법원에 들어서는 모습부터 사건의 전말, 그리고 앞으로의 재판 과정까지 최대한 쉽고 재밌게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그나저나 영장실질심사라는 말, 뭔가 어렵게 느껴지시는 분들 계시죠? 걱정 마세요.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영장실질심사란 경찰이 체포한 피의자에 대해 구속할 필요가 있는지 판사가 직접 심사하는 절차를 말합니다. 쉽게 말해, 야, 너 진짜 감옥에 가야 하는 놈 맞니? 하고 판사가 직접 물어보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 남자는 왜 이런 끔찍한 범죄를 저지르게 된 걸까요? 안타깝게도 아직 정확한 이유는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경찰 조사 결과와 주변 사람들의 증언을 토대로 몇 가지 추측을 해볼 수 있겠죠. 예를 들어 금전적인 문제, 가정 불화 또는 정신적인 문제 등이 원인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이 남자는 영장실질심사에서 어떤 이야기를 했을까요? 그리고 판사는 과연 어떤 결정을 내렸을까요? 이 남자가 구속된다면 앞으로 재판은 어떻게 진행될까요? 아, 궁금해. 궁금하면 계속해서 채널 고정. 저희는 앞으로도 이 사건에 대해 지속적으로 취재하고 여러분께 쉽고 정확하게 정보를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물론 이런 비극적인 사건은 다시 일어나서는 안 되겠죠. 저희는 이 사건을 통해 우리 사회의 어두운 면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고 앞으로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함께 노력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저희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번에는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이야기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